어?
저 있어요.
신바람이 나야 돼. 노래도 부르고 막 이래야.
노래방이 있으니까.
자.
내 방에 있어.
여기 있더라고요, 얼마 전에.
어. 아, 근데 그것도 많아. 친구가 소주 한잔하고 그래, 노래방 이러.
아,
그냥 우스갯소리로 했는데 진심이 돼버린 거지.
이제, 일단은 한 잔 한번 하자고.
갖다 놔버렸어요, 그냥?
야, 이 병돈의 우리 농막에서. 야, 아유, 고마워요.
알겠습니다.
야, 감사. 아유, 준비하시는 분들이 너무 고생했네. 자, 차돌이도 한 잔.
저도 그냥.
야,
어우, 조금 더 이게
자르셔?
응?
엄청 가까이 조금 아주 조금 더 이게.
그래요?
어우,
맛있네.
맛있네. 아니, 준비를 너무 잘해와서 이거 뭐, 미안할 정도네. 내가 일찍 와서 도와주지도 못하고.
아유. 그래서 형님 그냥 콩 저기 하려고 했더니 그냥 안 오셔가지고 내가 했잖아요, 그거.
늦게 와가지고. 그렇구만.
아마 거기 가셨으면 10초까지 가셨을 것 같은데.
물소리도 한번 들려요. 아, 근데 차돌이는 이게 이렇게 커요. 야, 이게, 호두가 이렇게 큰 거 봤어요? 호두가? 이야, 대단하지 않아요? 아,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. 자, 차돌이가 영동의 병돈의 농막에서 한잔하고 있습니다.